논리를 굉장히 강조하셨는데 그 논리가 아니더라고요.
네.
<laughs> 중학교 2학년처럼 대중들을 취급해야 된다.
네.
그다음에 대중들을 낮춰보지 않는 그런 태도라는 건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전 후자에 가까이 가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양대학교 정준희 겸임 교수님 오늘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유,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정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제 오늘 아주 그 뜨거운 인물이 돼서 돌아왔습니다.
네.
아, 제가 뭐 짧게 인상 비평을 좀 하자면요.
네.
아, 진짜 너무 똑똑해. 똑똑한데 말도 잘해요.
네.
근데 게다가 예의도 바릅니다. 저한테 아주 고분고분합니다. <laughs> 네.
마지막 이야기 빼고는 사석에서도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항상 뭔가 좀 반듯하고 뭐 정제된 이미지인데 어제는 실망스럽게도 진중권 교수에게 약간 좀 격앙된 모습을 보였어요.
최욱 씨가. 네. 어허.
뭐가 그렇게 화가 났습니까?
뭐 안 계신데 이런 얘기를 좀 하긴 그런데요.
네.
그 논리를 굉장히 강조하셨는데 그 논리가 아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되게 논리를 굉장히 또 중시하는 사람인데
아.
네.
그래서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떻게 그렇게 됐네요. 예.
네.
사실 그 토론이 끝나고 나서 커뮤니티 반응을 제가 좀 살펴봤는데 뭐 소소하게 끝나고 나서 진중권 교수와 악수를 했냐 안 했냐 뭐 이런 <laughs> 얘기들이 좀 있던데
네.
예.
그게 그냥 소소한 뒷얘기로.
소소한 이야기입니다.
예.
네, 그 좀 정답은 무엇입니까?
뭐 악수가 손이 닿는 문제라면 안 닿는 것 같고요.
<laughs>
<laughs> 근데 손이 어깨에는 닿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아, 서로 뭐 고생하셨습니다.
예.
뭐 이 정도의 네, 이야기를 나누셨군요.
뭔가 마지막까지도 좀 냉랭한 분위기에서 마무리가 됐었나 보군요.
알겠습니다. 오늘 어제 또 못다한 이야기 오늘 이 자리에서 다 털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실 이 언론 문제가 이 사회적인 관심사로 갑자기 또 떠오르지 않았습니까?
자, 네. 네.
네.
이렇게까지 관심이 많은 적이 있었나 싶어요. 그래서 JTBC에서 아마 그것을 기획을 했을 텐데
예.
네.
진중권 교수랑 유시민 이사장이랑 싸우는 바람에 <laughs> 네, 우리 학자의 목소리를 많이 못 들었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저도 사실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았고 준비된 내용들이 있었는데 예, 그냥 아주 일부만 풀게 된 것 같아서 좀 많이 좀 아쉽기도 했습니다.
네.
네, 오늘 좀 다 풀고 가죠. 뭐 분위기 뭐 좀 환기도 시킬 겸 해서 하나 좀 여쭤보면요.
네.
그 언론 학자시니까 우리 더 라이브 이 아주 그 뭔가 기존과는 좀 다른 시사 프로그램 아니겠습니까?
네.
이 더 라이브는 학자의 관점에서 어떻게 보입니까? 너무 날카로울 필요는 없습니다.
<laughs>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런 측면을 다시 되짚어서 이야기를 하면요.
네.
네.
KBS스럽지 않은 프로그램의 대표적인 케이스 중에 하나라고 봐요. 왜냐하면
아, 근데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KBS스럽지 않은 프로그램이다 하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건 이상한 거 아닙니까?
네.
<laughs> 네.
<laughs> 그렇죠. 옛날에는 기분이 나빴어야 되는데 지금은 기분이 좋아지고 있죠.
이 셋 중에 저는 굉장히 애매한 거 아시겠습니까? <laughs> 네.
네.
가운데 껴서 지금?
네.
네, 말씀하시죠.
제가 일부러 KBS 답다라는 표현보다 KBS스럽지 않다라는 표현을 쓴 이유도 사실은 그런 거예요.
예. 네. 어허.
예, 그러니까 KBS 답다라고 하는 건 뭔가 좀 더 책임과 이런 것들이 부여되는데 KBS스럽다는 건 분위기의 문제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이제 KBS스러움이라고 하는 것의 부정적인 측면이라고 하는 건 사실은 고답적이거나 사실은 이제 국민들의 방송임에도 불구하고 정작 국민들에게 관심을 안 가졌던 그런 과거라고 하는 것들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저는 더 라이브가 사실은 이제는 소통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몇 안 되는 사례라고 분명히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또 한 가지는 사실은 방송을 하시는 분들은 늘 그걸 인정을 할 거예요. 뭐 중학교 2학년처럼 대중들을 취급해야 된다. 그래야 성공한다 그러는데 이게 국민들이나 아니면 시청자들을
네.
네.
그들의 눈높이와 그들의 취향에 맞게 이야기하는 것과 그들을 깔보는 것과 낮춰보는 거는 굉장히 다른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정보의 질을 희생시키면서 낮추면서 사실은 쉽다라고 얘기하는 것과 쉽지만 정보의 질을 희생시키지 않고 그다음에 대중들을 낮춰보지 않는 그런 태도라는 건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후자에 가까이 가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아. 아, 이분하고 대화할 때 무릎 보호대 필요. 몇 개 무릎을 치게 돼. 아, 기가 막힌 표현입니다.
야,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약간 좀 공익성도 안고 가면서 대중성도 같이 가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럼요.
아주 좋은 시도다.
예. 아, 너무 기분 좋네요. 아, 고맙습니다. 아마 보게 되실 거예요. 괜찮아? 어차피 볼 거 하루라도 일찍 봐주세요. 좋아요?
한밤의 시사 토크 더 라이브.
어차피 보게 될 거 하루라도 일찍 보세요. 아, 됐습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네.